디
크로스.
안녕하세요, 아리TV 리아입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지TV의 지후 나프입니다. 자, 오늘도 재미난 컨텐츠와 방송으로 여러분께 웃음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자, 참고로 저희는 오늘 생야생을 할 거고요.
생야생 아니야.
어, 그래? 그럼 야생?
응, 야생.
어쨌든 할 건데요. 이거를 저희가 시작하는데 방송을 찍기 전에 동굴을 <laughs> 발견해가지고 뭐냐 맨날 왜 다이아도 얘가 저번에 7개나 발견하고.
맞아.
원래 그 다이아는 7개까지밖에 안 나오잖아요.
아, 8개야.
아, 8개. 어. 근데 얘가 7개면 그래?
야, 우리 여기다 집 지을래? 이쪽에다.
아니야. 실수.
왜 너무 어려워서.
야, 내가 나무 캐올게.
어.
야, 너 가만히 있어. 야, 쟤, 아, 저기 있구나. 다행이다.
어, 여기 이어진다 보다.
또 동굴. 우와! 아, 아우래, 아우래, 아우래.
애들이랑 같이 했으면 좋은데.
빨리 불러오고 싶다.
세 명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김민소가 얘가 배터리가 없대요. 오라가. 그러니까 저희가 걔한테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럴 거예요. 너도 동의하지?
응.
어, 우리가 들어.
너 나무꾼 할래? 또?
아, 내가 나무를 캐가지고 캐고 넌 나는 하고 잠깐만.
응.
야, 첫날만 평.
첫날 지금 평화야.
그니까 첫날만. 그래가지고 내가 나무꾼이랑 네 호위무사. 너는 광부랑 집 사람.
응.
오케이. 이렇게 역할을 나눈다.
일단 내가 돌 캐서 그거 도끼랑 그런 거 다 만들어.
자, 야, 너 작업대 너만 만들어.
어, 나 만들었어.
나무 아까주니까.
나무 근데 캐서 묘목 나오면 묘 심어놔.
응.
떨어질 수도 있어. 안 타고.
야, 이거 인벤 세이브 좀 해라.
이렇게. 명령어 치면 되잖아.
그 명령어를 모른다고.
아니? 알아, 아마.
칼도 만들어줄게. 야, 우리 너무 조용해. 사람들이 화낼 것 같아. 너무 조용하다.
응, 안 뜨네. 모르겠다.
야, 도끼 가져가. 도끼.
이렇게, 잠깐만. 요거까지만 보고. 나 네가 나한테 와.
야, 여기 돌도끼.
에, 정말 간지나네요. 에? 왜? 풀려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여기.
여기서 너 간지나가 해줄게. 응. 응.
야, 근데 거기 필요가 없잖아. 여기 있는. 도끼 없다고!
뭐가?
뭐해?
뭐가?
근데 칼이 필요가 없잖아.
음. 야, 이거 가져가.
뭐, 나무 곡괭이?
아니, 야, 작업, 응? 야, 작업대 어딨어?
이쪽에.
어디?
우리 집.
어, 어두워. 야, 빨리 화로 만들어. 응? 왜? 나, 어, 그래. 그러면 일단 상자 두 개. 응.
심심해. 영우가 그거 됐어야 되는데.
아, 경우가 있어. 말이 많.
게다가, 야, 비켜, 비켜. 너 그냥 나무나 캐.
어, 냄. 밤이네.
야, 동굴이 이거 엄청 작은데, 이거?
이사 갈까?
이사 가자. 야, 이거 캐.
야, 내가 캘게.
얘도 아까우니까.
오케이.
나가자.
가자.
자.
이사, 이사. 이. 야, 저쪽에 돌 하나 있었잖아. 거기. 가자. 여기 물 좋대. 어, 철이다!
어디, 어디?
여기! 아!
어디, 어디? 야, 비켜, 비켜, 비켜.
이 입구 쪽. 아, 여기도 철 있어.
일단 철도끼랑 철칼을 안 만들어도 되니까.
내가
철곡갱이랑.
여기쯤에 만들게, 이거.
응. 베이스 캠프.
오케이.
어딨어? 철.
요거.
어디?
요거.
오, 비켜. 아!
아, 미안. 어! 동굴이다!
또?
<laughs> 나 밑에 빠졌어.
잠만.
내가 돌 캐가지고 올라갈게.
야, 내가 돌 줄게.
돌을 던져줘.
와. 여기다가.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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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뭐야? 어?
작업대는 아니야. 작업대는 설치하면 안 돼.
어, 알아. 나.
야, 계단식으로 해.
야, 그냥 떨어져.
야, 비켜.
아. 하나씩 만들고 있잖아.
설치해. 멍청이야.
에이.
못 올라가자. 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라고. 괜찮아. 아, 왜?
돌 다 내놔.
참네. 응. 너 났어!
돈을
야, 돌 좀 남기고 가. 화로 좀 만들자.
나도 돌도끼를 만들어야겠어.
나 너한테 줬는데.
어? 그래?
응.
응? 없는데?
나 너한테 줬어.
어. 어? 왜 넣냐? 어디? 여기 있잖아. 아, 돌. 아, 돌. 그, 곡괭이. 어? 나무를 캐야겠네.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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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요거, 요거.
뭐?
요거.
악문, 악문.
뒤에, 뒤에, 뒤에!
어? 오케이. 예.
응. 잘 갔다 오너라.
에이씨, 저.
철을 일단 구해야.
뭐가 어딨다. 저기 있다! 얘는 껌을 삼켜요, 쟤는. 왜 껌을 삼켜? 씹어 먹어야지.
돌, 추랑 만들어줄게. 나무 많이 캐야.
어? 아.
왜?
아니야. 올라갔네. 야, 이것도 뭐야?
아, 그런 거 하지 마.
너도 하지 마.
미안.
알겠지?
야. 그래?
네가 안 하면 나도 안 해. 그러니까 나도. 아!
야, 나한테 와.
잠깐만.
콘크리트 좀 해야겠다.
으. 아, 나무 한번 올라가고.
나 피 좀 줄게.
어.
야.
집을 간다.
음.
어.
그냥 만들어, 이렇게.
집으로 와라.
가고 있는 중. 이라고 할 수 있지.
나무 캐면서 오냐?
난 나무꾼이니까.
아, 밤이 공격 같은 게 그지?
근데 잠을 안 자서 그래.
어, 여기 석탄이다.
아, 채독이 식구이라서 소환에 의하라. 아, 간다. 얄얄이 얄야숑. Teleportation.
야, 이거 도끼.
왔어. 철도끼냐?
알아.
알겠다.
양수야.
어. 약속. 오, 한 세트 넘었어.
원목을 좀 한 세트 넘어가.
원목?
어, 야, 내가 양동이를 만들게.
됐다.
여기 물이 많네.
돌곡괭이는 그냥 가져갈게. 그냥. <laughs>
아, 뭐야.
아우, 빨라. 아우, 빨라. 아우, 역시 빠르구만.
아씨.
응.
물 떴다.
물 사라진다. 우리 밖이랑 연결돼 있는데?
어, 알아.
저쪽에.
이쪽에도 그거네. 내가 여기 아래쪽에 좀 가볼. 아, 이것들 다 아까우니까
여기가 아니군. 아, 그런 거였어.
여기에 했다.
우리, 어? 여기도 아니야? 그럼 어디지?
야, 너 뭐하냐, 여기? 너 여기 뭐야?
응. 3. 됐다! 자, 이제
대체 뭘 했길래.
아니야, 아무것도 안 했어. 하하.
여기 밑에 쪽에 한번 가봐야겠다. 많다.
도티의 나이 숫자.
도티님.
티.
님.
도티.
님. 우리보다 몇, 30년. 우리 20배는 된다. 아예 2배는 된다.
야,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뭐? 그 당,
아, 이거 잘 안 된다?
난 잘.
아이씨.
아!
양 그거 구해. 어, 철 있다.
징글벨, 징글, 맞다, 묘목. 묘목 집 앞에 심는다.
어, 집 앞에
길을 잃었네. 이게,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도 딱, 여기다 딱, 그리고, 여기다가, 아, 여기 아니야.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가져가야 돼.
여기다 딱, 다시. 다시 나무를 캔다. 사람이란 덕을 쌓아야 하는 법이니라.
오덕.
타니.
날 불. 그리고 10년 후 그때는 하산하였고. 무적을 지었다.
아, 묘목 겁나 많아. 너무 많아, 27개. 나도.
깻맛이면 4초 안 걸리는데.
아, 묘목 너무 많아.
아, 나 지금 발에
어, 양이다!
야, 나 지금 발에 나 지금 발에 쥐났어.
아, 양이 아니라. 어?
나 지금 움직이면 완전 아파. 아,
움직이지 마.
이쪽 발. 아.
야옹.
뭐 하는 짓이야? 아, 석탄 완전 많아. 짜증나.
신음소리가 아주. 응. 아, 치지 마! 아씨.
아파.
아프다면서 나는 왜 쳐?
미안.
미안, 미안. 왜? 왜? 내일?
아, 아니야, 내일. 좀 이따 다시
다시 와?
좀 이따가 다시
나 혼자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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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다! 양 잡아라. 야, 거기서!
돌 한 개가 부족하네.
아, 맞다. 여러분, 제가 옛날에 일부를 내가 맨 처음에 이거 집 짓기로 원래는 생야생을 하려고 했는데 생야생 할 때 계속 죽어가지고 집 짓기로 컨텐츠를 바꿨거든요.
응. 응.
저랑 맨 처음에 방송 찍을 때 1부랑 2부를 했는데 1부가 안 올라간 거예요. 1부에서 자기소개하고 했는데 2부에서 집 보여드리기만 하고 그랬는데 2부만 올라간 거예요.
야, 그럼 나하고 나중에 애들하고 나중에 그 팀 정해서 집.
아, 그래가지고 제가 제 소개를 다시 할까 합니다. 자, 제 이름은 성명 김지후, 12세, 현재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고요. 네, 거기까지입니다.
야, 할 말이 없다.
광물 많이 캤어?
음, 꽤나 많아.
어디 있을까? 있다. 풀 속에 징글벨. 어, 쩐다.
헐. 야, 우리
쩐다. 왜?
바로바로 광물 안 캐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뭔데?
내가 방금 이거 이렇게 나눠서 하면은
어? 왠지 모르게 나누면 수가
수가 많아져요, 이게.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걸로 저희가 사기를 한번 쳤던 적이 있어요.
아! 24개만 더! 아, 개만 더요! 있으면 한 세트인데! 현재 40개다!
오, 공부 꽤나 잘하는데.
공부?
계산.
이게 계산할 일인가?
아니.
아!
양 잡아, 양 잡아, 양 잡아. 양 잡으면 죽어요.